<coughs> 자, 요 이십이 번 한번 보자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두 다항식 이것과 이것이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 각각 피큐라고 할 때 p분의 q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지. 일단 요 삼 차식의 세제곱이지. 이거의 x 세제곱 계수를 p라고 했어. 그럼 요걸 보는 거지, 요거. 그치? 이거는 다 전개하는 게 아닌 거는 알겠지. 전개하려면 시간이 엄청 걸려. 그러니까 그건 아니야. 그치? 그러니까 머리를 어, 그렇게 푸는 그런 식 방법으로 푸는 게 아니라는 거는 이제 눈치를 채야 된다. 아직 너희는 이런 문제가 좀 어, 처음이기 때문에 모를 텐데 이제 많이 문제 접하다 보면 아, 이거는 그냥 무식하게 전개하는 문제가 아니구나. 그런 걸 이제 알게 될 거야. 이제 이런 거 문제를 풀면서 그런 감을 익혀야 되는 거야. 자, 그럼 이거 보자. 이거 가만히 비교해 보면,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여기 이거는 x 네 제곱에서 요 안에 가로 안에 있는 거를 뺀 거지, 그치? 부호가 딱딱 다 서로 반대잖아, 그치? 그거의 세제곱이야. 어, 그래서 우리가 여기 x 세제곱 빼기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이를 어, large a라고 해보자고. 그럼 얘는 뭐야? 얘는 지금 x 네 제곱 빼기 a의 세제곱이지, 그치? 근데 여기 앞에서 a 세제곱의 a 세제곱 이거의 x 삼승의 계수를 우리가 p라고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럼 여기서의 x a, a 요 여기에서의 x 세제곱의 계수를 q라고 하면 이 p하고 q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를 보는 거야고. 그지? 자, 그러면 요거 한번 세제곱 해봐. 그럼 어떻게 되지 이거? 세제곱 공식 쓰면은 x 세제곱 네 제곱이 세제곱 빼기 삼 엑스 네 제곱의 제곱 곱하기 a 더하기 삼 엑스 네 제곱의 a제곱 그리고 빼기 a 세제곱이지. 그렇지? 어. 근데 봐봐. 여기 다 식을 보면 다 지금 최소한 x 네 제곱을 곱해지지. 여기는 x의 팔 제곱 곱하고 역시는 x는 여기는 x 십이 제곱이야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x 세제곱 항이 나올까 안 나올까? 나올 수가 없어. 그치? 결국 뭐냐면 x 세제곱이라는 항은 여기서밖에 안 나와. 여기서밖에. 그치? 근데 a 세제곱의 계수가 x, a 세제곱에서 x 세제곱의 계수가 p랬으니까 마이너스 a 세제곱에서 x 세제곱, 세제곱 계수는 뭐가 될까? 당연히 마이너스 p가 되겠지. 부호가 반대니까. 그치? 근데 그게 바로 뭐야? 그게 바로 여기 지금 q라고 나왔단 말이야. 그치? 바로 이거의 그지? 이거에 x 세제곱 계수가 Q, Q라고 했으니까 사실 여기서 x 세제곱은 여기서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. 여기서 나올 수가 없어. 그치? 그러니까 마이너스 a 세제곱에서 x 세제곱, 세제곱 계수는 마이너스 p가 되겠지? 그게 q라고. 알겠지 무슨 말인지? 따라서 마이너스 p는 q가 성립하는 거지? 근데 우리는 지금 p분의 q를 구하는 거 아니야. 양변을 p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일은 p분의 q지. 따라서 p분의 q는 마이너스 일이다. 답은 어, 일 번이 되는 거야. 요런 문제 앞으로 많이 접하게 될 거야. 이거 풀면서 어, 아, 이런 식으로 푸는구나, 푸는구나. 감을 잘 익히기 바란다.